O, the shuffle? You can't be here in he Just that. Go in for the kill. Oh, this sucks. Oh, so much to This on me, that. you you going to go? Okay, that will be the laptop. Download the data and get out. There, that 내게 쉬운 임무가 아니구나. 오케9코서멈췄서 <laughs> 오케이. 아, 저기 많아. 어떻게 가? 이제 어떻게? 딴 노트 너무 해아 나 정신이 없어서 어 e 게 할지 모르겠어 어저 새끼 뭐야 저 새끼 죽여야 되나봐 싸 t s 되는 거 아니에요? 너 일로와 너 t 졌어 r 끼야너 고자야 이 e <laughs> 아, 이상 t 게조준 e 글로 가다죽 r 야 되나? t 피피피피피피피피 u r e not 숨는 게 뭐지? 어 까먹었. r e not 큐! 큐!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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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넣었지? 어. 됐어. ㅎ <laughs> 왜 이리 헤매? 어. 힘드네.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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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상한 존재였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까 들어왔던 입구로 나가면 될것 같아요. 응, 어. 녀자씨, 네, 빨리 고개냅니다 <laughs> 죽었다. 자냐가 깔았어. 입구 어디였지? 룸버? <laughs> <laughs> 어디서 좋는 거야? <laughs> 어디서 좋은 거야? 어디서, 어디서? 이 자식, 시사기. 어머. 진짜 고자 되겠다, 얘들. 왜리 많아? 미니 근들까 여기 하나 더 있었지 않았나? 어, 피가 너무 어, 씨. 쉬... 피가 없어, 피가. 어? 얘 근처에 있는데? 못먹어 이, 이 콜라 너무 늦는데? 못먹어야돼 그냥 파인코치 계속 먹으세와나 피투성이야 You're going down. 다행히 안온다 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응. 미안해, 빨리 가야 되는데. 이래 <laughs> 피쳐야 되는 게. 에코체이스라 미리 안 사놔가지고. 풀피로 가자. 됐다. 이제 됐다. 되었다. 음, 미니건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닌가? 미니건. 아쉐, 저기 있었어. 내 방탄 바로 가야 했네. 그 일로 갈래. 음, 아니 뭐야 입구에 가까이 있었잖아. 뭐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세비지에서 집결하십시오. 차타야 돼? 제가 표어야 돼요. 아, 어떻게? 나이스. 일단 차에 타 있을래 위험하니까. 아니 아니요 제가, 제가 내려갈게요. 어. 좀 정리해주세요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딨지? 저또 있는데? 나나착할게요 아, 타세요 타세요 이 새끼 안죽았어 빨리 타 빨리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생각보다 근데 우리 잘하고있어 가자 좋았어 <oso camb aspects> <laughs> 재미는 있다 그지? 적기 <laughs> <laughs> <저기> 너무 많아 <웃음> <웃음> 내가 얘들이 글을 안읽었었는데 너무 모르니까 <웃음> <웃음> 모르는데 글을 읽게된 시키는 대로 이제 해야 되니까, 밤에 끝나는 건가? 그런 가막 아, 다행히 안 울어서 다행이 됩니다. 떠나지 않아도 된다. 음. 다행이야, 세미. 세미 I want my data, alright? I want I am trapped in here with only my heavily processed thoughts. It's coming, boy! Hold on! Thank you, dad. Oh. think that a lot. On the double people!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헬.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나네한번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 그런 거 지금 잘했다. 이약은좀들었지만 a n y y g o 완벽해